자, ladies and gentlemen, 무겁지도 않고 부담스럽지도 않은 세상에서 제일 달콤한 쇼 디졌쇼! Today's guest 루석, 미르, 상득, 시리안, 하로하 모셨습니다. 모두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솔직히 권민 관심도 없어서 안 나오고 싶었는데 다른 분들이 나온다 해서 어쩔 수 없이 나왔다.
어?
<laughs> 해루석 내 이놈! 남녀분들 이제 팀을 나눴는데요. 협력을 얼마나 잘하는지 팀워크를 볼 예정입니다. 권민 디저트가 준비한 퀴즈쇼 6명이서 먼저 자기 이름을 외치고 답을 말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그분은 빠지는 겁니다. 마지막 한 명이 남을 때까지 하는 거예요. 무슨 퀴즈냐면 노래 가사에 제가 AI로 멜로디를 새로 짰어요. 그래서 노래 가사만 듣고 무슨 노래인지 맞추시면 되는 겁니다.
맞추기?
와라, 이거 어렵던데.
Go.
상득!
어?
어?
아, 이거 아는데?
How You Like That.
아, 땡!
아니에요?
아니, 아는 가사인데?
와, 이거 진짜 모르겠어.
우와.
진짜 아는 가사인데 이거.
나도 아는데.
아니, 이거 아는 가사인데.
잠겨 눈물.
상득!
네!
아예.
블랙핑크 뛰어!
아, 땡!
시리안 레인.
어!
우즈 Drowning.
정답!
아, 진짜 리얼?
다정한 말로 나를
아, 이거였다.
진짜 어렵다.
와, 진짜 모르겠다.
다음 곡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리아님 연습 게임 끝났으니까 이제 이거 만약에 맞추시면 제외되는 거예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레디, 액션.
어?
따라라도 가사예요?
가사가
아닙니다.
아, 네, 아는데.
네. 미르.
네.
오케이.
골든?
어?
어?
어떻게 알았어?
아니, 뭐야?
아니, 골든 가사가 언제 나왔는데?
정답!
아니, 언제 나왔는데?
진짜? 골든인지 어떻게 알아?
가사말이 나오긴 했어요?
나왔어.
다음 곡.
이거 아는데?
어? 아, 이거 뭐지 이거?
시리안 레인.
어?
스토니 Tears.
정답!
뭐야?
잊어야 해. 쉽지 않겠지만.
와,
난 아예 매치가 안 돼.
진짜. 아니, 뇌가 안 돌아가.
뭔가 했네 나도.
끝까지 들어보실래요?
예. 한번 문제를.
후렴만까지만 들어주십시오.
그러니까 알고 들어도 모르겠어.
아, 이때 알겠다.
여기 아니면 진짜 몰랐겠다.
여기까지는 와야 알겠다.
너무 좋은데 노래가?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
<laughs>
좋다.
헤이!
좋다 좋다.
아이씨. 에어로빅. 아르바 에어로빅.
야!
붉어진 두 눈으로.
아, 나 이거 알아. 사랑의 이름이
상득.
네.
뱅크 가질 수 없는 너.
정답!
아, 이거다 이거다.
불거지 두 눈으로.
가질 수 없는 너 내 18번인데.
18번이어도 못 맞춰.
와, 진짜 이거를.
내가 안 돌아가.
다음 거.
이번엔 간다.
거기 멈춰 있어 그냥 뇌가.
안돼.
이거 완전.
아, 잠깐만. 아, 이거 알겠다.
어떤 인사가 괜찮을까?
야, 이거 너무 쉽다.
아니, 이거 너무 쉽다.
쉽다고?
너무 쉬워 이거.
이거 왜 몰라?
소용돌이쳐.
아, 이거.
뭐지?
이름 하로하.
정답은?
고민 중독.
누구 노래?
아, 고민 중독.
야!
아, 이건 잘 몰라.
아, 그럼 일단 여성팀 1점 가져갑니다.
저희 팀 평균 연령이 좀 높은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최신 노래 안 돼, 최신 노래.
저도 같은 동년배기 때문에 저도 다음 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뭐야?
오.
아니, 노래가 왜 이렇게 잘 뽑혀?
와, 노래 너무 트렌디하다.
그러니까.
그대로 나처럼 잘못했었다면
어?
어? 뭔 노래지?
그 곁에 머물기 수월했을까요?
아, 안 돼?
모르는 노래.
사랑에 떠난다는
아, 근데 노래는 뉴진스야.
원하다는 말 고웃음 치던
아, 루석 루석 루석.
해루석 정답은?
김범수 끝사랑.
정답!
아, 맞아 맞아 맞아.
입니다.
나 몰라.
아, 역시 발라드 나오니까 바로 맞춰버리는 거야.
아, 이게 뉴진스 풍으로? 와.
진짜 근데 어이가 없다.
일단
아니, 갑자기 무슨 교향곡.
와.
야, 다양하게 준비했네.
무슨 악역 배우.
자, 미르 미르.
정답은?
아, 나 이거 알겠다.
낭만 고양이, 낭만 고양이.
아, 정답!
이거 쉬웠다.
깊은 바다 자유롭게.
아, 맞네. 와, 진짜 잘 맞춘다.
미르님이 진짜 빠른데?
와, 나 재능 찾았어 얘들아.
그러니까 진짜
다음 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깜찍이 노래.
거의 1 더하기 1은 귀요미?
오, 쉣.
바람이 차가워지는 만큼 겨울은 가까워 오네.
와.
상득!
이거 아는데?
정답은?
박효신 눈의 꽃.
아, 정답!
맞네. 와.
이거 노래 알았는데
눈의 꽃에 저런 가사가 언제 나왔어? 만큼이 눈의 꽃이 언제 나왔어? 아, 맞네.
빠른 인정.
야, 눈의 꽃을 오빠야로 바꿔놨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것도. <laughs> 야, 글로벌하다.
와.
와, 뭐야?
라이언.
테리온인데?
그 세월 속에 잊어야 할 기억들이 다시 생각나면
이거 알 것 같은데.
이거 알 것 같은데?
어, 뭐지? 알 것 같은데 나도?
아르바.
정답은?
이거 이문세 붉은 노을.
정답!
<laughs> 거기까지 난 내려가야 되는 거야.
나이가 나오긴 하네 이렇게.
<laughs> 아, 이로써 남자팀이 또 1점을 가져갑니다. 야.
와.
곡 연령대를 높이니까 남자들이 유리해지네. 마지막 라운드 첫 번째 곡은?
와, 긴장감 없어.
개구장이.
느낌일까 정말 새들처럼 나는 기분.
어떤 느낌일까? 정말 새들처럼 나는 기분.
세상 모든 것이 점처럼 보여지겠지 개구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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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아, 이거 더 옛날 노래인가?
아, 루석.
하로하님 먼저.
아, 나 늦었다.
거북이 비행기.
정답!
아,
정말
맞아.
1등으로 맞출 줄이야, 하로하님이.
그니까 뭐야
이제 큰일 났다.
제발 저희 잘해야 됩니다.
여자팀 갑자기 확 유리해졌어요. 다음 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떠나는 그대 얼굴이 마치 처음과 같아서.
이거 아는 노랜데?
나도 안 노랜데 이거 뭐지?
그니까.
났어요 그때부터 그리워요.
나 모르는 노래 같아.
루석.
네!
소주 한 잔.
누구 노래?
임창정.
정답!
오케이.
이게 소주 한 잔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여기만 잘하는 거야? <laughs> 옛날 노래는.
아니, 나이 차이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 우리.
이거 다음 노래는 힘들 수도 있어요, 남자팀.
좀 젊은 노래인가 보다.
네.
젊은 노래가 뭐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거 아는데.
너와 함께 눈빛에 반짝.
상대!
정답은?
아는데. 아.
마크톱 시작의 아이.
정답! 아르바밖에 안 남았어. 이거 남자팀 지금 너무 유리한 상태입니다, 이거.
안 돼.
어떡해.
날 밤에 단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니야. 난 변하지 않아.
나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니야. 난 변하지 않아.
시리안 레인.
정답은?
조정석 아로하.
오케이, 뭐 조정석 아로하 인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네.
미르 대 아르바.
선곡 대전이다. 선곡 대전.
다음 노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여름.
나를 그냥 짓밟고 가 괜찮아 돌아보지 마. 내가
아.
이제 너를 헤아려봐.
진짜 어이없어.
나 잠깐만.
미르.
정답은?
미르 이거 화사 노래예요.
제목이 뭐죠?
영어.
제목 모르는데?
아니 제목을 몰라?
진짜.
아 노래 지린다.
에바. 나 제목 몰라 사실.
아니 이거 제목 모르는 사람 두 명이 더 나왔어. 제목은 Good Goodbye였습니다.
아
방금 마지막에 나왔는데 Good Goodbye.
아 근데 진짜 나 진짜 뭘 들은 건지 제일 웃겼다. 와.
맞아.
이거는 진짜 듣자마자 바로 맞힐 수도 있기 때문에 리얼 선착순입니다.
아하.
먼저 말하면 이기는 거예요.
오케이.
어! 와 이거 너무 쉽다.
아 근데 나 이거 제목 몰라.
아르마!
김건모 서울의 달.
아 정답!
오늘 밤
바라보.
얘들아 미안해.
이번 기회로 서로의 바운더리가 이렇게 다르다는 걸 알았어.
그러니까 진짜 어쩜 이리 서로 관심 있는 곡이 이렇게 다르냐. 우리 왁조트 전속 가수분들 모시고 너무나도 따뜻하고 너무나도 달콤한 우리 디졌쇼, 아 너무 즐거웠습니다. 지금까지 디저쇼의 권민이었습니다. 후, 감사드립니다.
Let's go, let's go.
너무 재밌는데?